이천오백육십오 년 중양절을 맞이해서 합동 천도제와 생전 예수시왕 생칠제를 모시게 되었습니다. 먼저 도량의 수호와 청정을 위해서 시방에 두루 계시는 재현성님을 청해 모시는 시련제를.
이 세상에 살면서 삼세일체불이라는 삼세가 뭐예요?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는 게 삼세지 않습니까? 우리 불자는 문, 어쨌든 과거를 생각했어야 되고, 그러면 그 과거를 생각하라는 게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현재에 내가 고통받고 힘들고 어렵고 이러한 것들이 모두가 과거의 업장이지 않냐. 그러면 우리는 과거의 빈 짓을 금생에 갚아야 되니 이게 전생 빚 갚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자기가 과거는 생각하지 않고 현재만 생각하면서 자기 잘못한 게 없는데 나한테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고. 나는 뭐 이 스님이지만 나름대로 고가 많나 봐. 전생에 지어놓은 업이 너무 많나 봐. 그래서 나도 죄를 지내는 생각을 하면서 내 부모도 있고 내 과거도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지금 현재 이런 생전 예수를 지내는 것은 미래에 밝은 빛을 맞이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인간은 미래를 위해서 사는 거 아닙니까? 이 불교가 딱 그 포인트를 부처님이 해놓은 것 같아. 그래서 이 생전예수재를 우리가 매년마다 이렇게 모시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의미를 두고 과거, 현재, 미래 삼세가 분명히 있기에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매년 음력 구월 구일 되면은 조상 천도도 모시지만 살아생전 계셨던 분들이 전생에 지은 업보를 좀 소멸, 소멸하자는 뜻에서.
상차생사 종골지금 미오심원 나능면은.
앞으로 이 청련사는 불교계의 중흥불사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인상 쓰지 않는 그런 어떤 도량이 될 수 있는 그런 포교 도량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 청련사 대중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서원이고.